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제 정말 여름이 성큼 다가왔어요. 덥고 습한 날씨엔 어떤 스타일이 좋을까 많은 고민들이 되시죠? 그래서 오늘은요, 한여름에 실용적이면서도 감도 있게 입을 수 있는 맞춤형 여름 스타일링을 이은영 팀장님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팀장님.
안녕하세요.
어, 오늘 너무 엘레강스해요. 이게, 이게 뭐예요?
안녕하세요.
너무 오늘 너무 예쁘시잖아요.
나 오늘 좀 깔롱지게 한번 <laughs> 입어봤는데 어떻게 시집 가도 되겠어요?
무슨 거지? 아우, 너무 두 번 또 try 해봐요.
<laughs> 감사해요. <laughs> 감사해요.
네네네. <laughs> 그럼 지금부터 본격적으로 이번 유월 시즌을 책임질 다양한 룩들을 함께 저희가 만나볼 건데요. 근데 팀장님, 이게 꼭 설명을 드려야 할 소재 포인트가 있어요.
제가 꼭 듣고 싶어요.
진짜 그건 꼭 설명을 해야 돼서 제가 잠깐만 설명을 좀 하고 들어가겠습니다.
네, 네.
하이엔드 쿨링 웨어의 기준, 프리미엄 브랜드들은 여름을 위해 실크를 선택합니다. 실크는 쿨링 기능성과 고급스러움을 동시에 갖춘 이상적인 여름 소재입니다. 피부에 닿는 순간 부드럽고 산뜻한 촉감을 전하며 미세한 조직 사이로 공기를 원활히 통과시켜 쾌적함을 유지해줍니다. 가볍고 통기성이 뛰어나며 땀을 자연스럽게 흡수하는 흡수성까지 갖춰 더운 날씨에도 부담 없이 입을 수 있습니다. 여기에 자연스러운 광택이 더해져 실용성과 우아함을 모두 만족시키는 여름의 정답입니다. 촉감 하나로 체온을 낮추는 접촉 냉감의 쿨실크 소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하이엔드 침구에서만 만나던 쿨실크, 실크 특유의 섬세한 결에 쿨링 기능을 더해 가볍고 부드럽게 피부에 닿는 순간 산뜻한 쿨링을 경험합니다. 단순한 고급 소재를 넘어 일상 속 여름을 새롭게 제안하는 이지 럭셔리, 기능성과 감성 두 가지 모두를 만족시키는 smart summer wear의 기준이 됩니다. 그래서 팀장님, 이번 hot summer 시즌에는요, 좀 전에 제가 말씀드린 쿨실크 소재를 중심으로 일상부터 여가까지 두 가지 테마로 스타일링을 이제 진행해 보려고 해요. 그래서 제가 지금 테마를 좀 잡아봤는데 on time과 off time 두 가지 테마로 스타일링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응. 당최 영어 쓰지 말라니까 또.
미안해요. 먼저 on time은 중요한 약속이나 모임, 조금은 단정한 분위기가 필요한 자리에서 입기 좋은 스타일링이에요. 그래서 좀 세련되면서도 깔끔하게 연출될 수 있는 semi dress-up look들을 보실 거예요.
아무래도 그냥 가벼운 모임이나 소모임 이런 데도 좀 꾸미고 가고는 싶잖아요. 어, 그래서 그럴 때 입기 좋은 아이템이라고 알아들으면 되나요?
그럼요. 음, 그쵸.
어.
지금 보시는 hangering은 좀 여름이지만 가을 느낌이 조금 나시죠? 여름이지만 좀 가을의 기운을 느낄 수 있는 컬러 조합으로 저희가 상품들을, 하지만 소재에서, 소재에서 저희가 강점을 해가지고 좀 스타일링을 보여드리려고 해요.
Triacetate mesh 소재의 깔끔하면서도 세련된 무드의 블랙 앙상블 스타일입니다. 골드 버튼과 포켓 디테일로 포인트를 준 crop 기장의 쇼츠형 자켓은 한여름의 자켓 대안으로 고급스러운 연출이 용이하며 한여름의 럭셔리한 시크 스타일링을 제안합니다. 블랙과 화이트가 강하게 대비되면서 마치 회화 작품처럼 보이는 브러쉬 스트로크 패턴이 포인트인 풀스커트에 케이프 디테일의 feminine한 top과 매치하여 한층 더 우아하고 여성스러운 연출을 제안드립니다. feminine한 무드와 단정한 실루엣이 정말 예쁘게 어우러진 감각적인 블랙 스타일링입니다. 이너는 화이트 top을 layering한 sleeveless 블랙 top을 살짝 비치는 레이스 베스트를 가볍게 걸쳐주시면서 트렌디한 summer 코디를 제안드립니다. 미니멀 슬랙스 setup 스타일입니다. 상의는 블랙 그리고 화이트 배색이 들어간 sleeveless top을 매치하면서 마치 이너를 layered한 것처럼 디자인돼 있어 딱 하나만 입어도 연출이 완성되는 참 똑똑한 아이템입니다. 허리 string 포인트로 체형 커버까지 가능한 sleeveless top에 조거형 팬츠를 매치하여 블라우스 setup 느낌을 입은 스타일을 제안드립니다. 시스루 볼레로 블랙 블라우스만 하나 툭 걸쳤습니다. 비침이 은은하게 있어 여름에도 덥지 않고 저녁 약속이나 살짝 격식 있는 자리까지 커버됩니다. 불규칙한 구조적인 플리츠에 실크 스판 소재의 블라우스 top을 조거 팬츠와 함께 스타일리시하게 제안드립니다. 플리츠 효과로 체형 커버까지 가능한 감도 있는 daily look이라 할 수 있습니다. 골드 베이지 컬러의 sleeveless 실크 top을 팬츠와 setup처럼 연출한 후 실크 혼방의 시어한 블랙 crop 점퍼를 매칭하여 캐주얼하고 활동적인 분위기를 완성했습니다. 톤을 살짝 정리한 느낌으로 불규칙적인 사방 플리츠 텍스처가 있는 실크 스판 top을 match up하여 같은 계열 컬러로 tone on tone 느낌이 나면서 훨씬 부드럽고 natural한 무드로 연출을 보여드립니다. 살짝 은은한 광택이 감도는 텐셀 폴리의 시원한 소재로 미니멀한 블랙 summer 드레스 looking을 제안드립니다. 허리에 string 벨트로 여성스러운 연출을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지금 블랙부터 보시면 sand beige와 레드 포인트로 저희가 이렇게 가게 되는데요. 지금 여기 이 소재, 이 소재 어쩔 거야. triacetate 소재예요.
트리아세테이트.
네, triacetate는 완전 고급 소재죠.
음. 사실은 이거 촬영 들어가기 전에 이 상품 살짝 착의를 해봤거든요.
입어보셨어요?
깜짝 놀랐어요, 저. 맨 피부로 있는 것보다 얘가 올라가니까 더 시원한 느낌이 더 많이 드는 거예요.
음.
그리고 이 촉감 자체가 좀 아, 까슬거릴 수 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매장에서. 근데 전혀 그런 느낌이 없고 되게 소프트해요. 제가 이 원피스도 착의를 해봤는데 들러붙음이 없고 너무 편안하니 좋더라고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가 이 고급진 소재로 소량만 좀 만들어 봤어요.
네. 네. 아쉬워요, 소량이라서 이사님.
어, 픽하셔야죠. 먼저 픽하셔야 됩니다.
예. 아, 해주세요, 먼저. 어.
그 다음에는 이렇게 어떤 것들이 또 스타일링이 있을 수 있을까요?
저는 지금 이 레이어드 해놓은 나시로 딱 보여지잖아요.
이게 두 컬러로 보이시죠? 근데 한 개예요.
네, 그러니까요. 어, 연출을 한번 해보니까 기장감이 되게 안정감이 있어요.
네네.
그리고 소재감이 하드하지 않으니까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그리고 저는 제 이 바지가 너무 멋있는 거예요.
네네.
이게 이제 매장에서 받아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주머니의 호시 디테일이 굉장히 고급스럽지 않아요?
어, 그럼요.
네, 네.
이것 또한 쿨 소재라서 아주 시원하면서 예쁘게 떨어질 수 있는 looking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이게 입으면은 이 핀턱이 부담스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아주 그냥 자클하게 떨어지는 <laughs> 소재예요.
네네네, 맞습니다.
꽤 보여지는 아주 어, 명품이지.
저 보이세요? 저? 이거 너무 좋잖아.
그러니까 저는 이, 이 해리친 게 너무 독특한 거야, 저는.
저 보이세요? 음, 음. 근데 이게 메쉬만 이렇게 된다면 너무 재미없었을 텐데 이렇게 embroidery 스타일에 이렇게 자수 디테일이 들어갔다고.
응. 응. <laughs> 자수 디테일이라고 얘기해 주세요, 그냥.
<laughs> 그러면서 어, 요런 자수 디테일이 들어가니까 제가 이렇게 같이 티셔츠랑 쇼츠랑 같이 coordination 했는데 너무 젊어 보이고, 그리고 저는 좀 엽살이 있어서 너무 그게 고민이었는데 그게 다 커버가 되는 거예요. 음.
여름에 티에다가 조끼를 입고 이러면 좀 답답해 보이는 건 있는데 사실은 티도 안 입고는 싶어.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 그럼.
근데 여기는 살짝 가리고 싶어.
어, 나, 나 오늘 너무 시원하잖아, 그래서.
근데 되게 답답함이 없고 시원해 보이면서 고급, 고급.
나 젊어 보이잖아. 몇 살처럼 보여요? <laughs> 대답 좀 해줘봐.
자경아 왜 그러니?
<laughs>
<laughs> 그렇게 애려 보이고 싶어.
네, 어려 보이고 싶어요.
<laughs> 근데 오늘, 오늘 좀 큐티해.
<laughs> 네, 좀 우리가 또 새롭게 보여주는 게 있어요.
어. 응.
이 top 정말 좋은 것 같아. 같이 coordination을 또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현장에서 쓰는 말로 후뚜루마뚜루, 후뚜루마뚜루 여기저기 다 코디가 되는 아이템이잖아.
아, 뭐 스커트, 데님 아니면 이런 바지면 바, 바지면 바지.
데님이면 데님, 어, 뭐 이런 정장 바지면은 바지. 이거는 이제 봐봐.
음.
우리가 뭐 자켓을 입고 블라우스를 입고 이제 부대, 그렇지, 부대 끼는 정장 셋업물은 이제 조금 우리도 힘들어.
음, 맞아, 맞아. 이 더운 날씨에. 음.
너무 다 갖춰 입었어 라는 거보다는 우리가 이렇게 편안한 니트에 가릴 거 다 가려주고 소재 부대 끼는 거 없고, 이게 곧 정장이지 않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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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정장이죠.
이사님?
이게 정장이지.
어, 이게, 이게, 이게 셋업물 아니에요?
이게 이제 신종 셋업물이지. 근데 여기서 더 좋은 건 뭐죠? 우리가 싫어하는 팔뚝을 가져.
그리고 소재감이 되게 차가워.
음.
어. 그래서 저는 내가 봐서 상대방이 보더라도 힘들어하는 옷은 조금 이제 피하게 되더라고.
어, 그쵸.
아무래도 격식 있는 자리에 가더라도 내가 불편하면 힘들어.
음. 온타임엔. 음. 그러면서 쿨 실크들이 나오게 돼요. 이런 쿨 실크들이 진짜 보시면 옆에 디테일과 이렇게 보시면 진짜 이 스트링 디테일 하나로 이 모든 게 커버가 되는 거야.
어. 음. 운동으로 다져진 체형이 아니다 보니까 승모근이 올라가고 여기도 처지고 아무리 노력을 해도 배는 안 들어가고 이제 그랬을 때 어, <laughs> 이 나이 먹어봐.
네. 네. 안타깝네. 음, 안타깝다.
어. 이게 체형 커버가 너무 되는 거야.
그러니까요.
나는 이 소재에서, 이 원단에서 주는 되게 멋스러움이 있는 것 같아, 나는. 어, 어, 어.
고급스러움도 있고, 그쵸?
어, 요런, 요런 아이템에 뭐 기본 아우터 하나만 탁 걸쳐주면은 굉장히 멋스럽지 않겠어? 요렇게 해서 이거를 이렇게, 이렇게 걸쳐놔도 떨어뜨려놔도 굉장히 멋있고, 이거 이렇게 해가지고 봐봐.
이렇게 딱 <laughs> 떨어뜨려서 축. 오케이. 라고? 음.
어때? 나 너무 멋있지?
브라보. 음. 더 좋게 해준 게 뭐냐면 약간 이렇게 그래도 좀 스트링을 묶으면 이렇게 연출도 가능하고 그냥 통바지로 툭 떨어뜨릴 수도 있잖아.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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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어, 여러 가지 조-, 어, 어, 연출룩이 굉장히 많이 나오지, 이렇게 입으면은.
두 가지로 할 수 있어. 네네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요렇게도 입고 이렇게 입으면 어때?
어, 너무 괜찮네. 또 이것도.
이게 입으면 가릴 거는 다 가리면서 어깨도 되게 좁아 보이면서 고급스러워 보여, 사람이.
응. 그렇죠. 나를 작아 보이게 하면서 여성스럽게 보이면서 너무 좋겠네.
<laughs> 얘 때문에 얼굴이 좀 작아 보이더라.
<laughs> 좋다.
<laughs> 난, 난 좋더라고.
<laughs> 나는 여기 팔뚝살. 나를 작아 보이게 하더라고요.
<laughs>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또 있고, 그쵸?
저는 아까 이사님 쿨실크라고 말씀을 하셨잖아요.
네. 네네.
저는 쿨실크를 <laughs> 처음 들어봐요.
쿨 실크 처음 들어보시죠?
네.
침구나 이런 하이엔드에서는 이런 쿨링의 효과가 있어서 좀 그런 쿨링 효과를 많이 보여줄 수 있는 소재라고 합니다.
그럼 이사님, 저희가 쿨실크 소재로 지금 나온 아이템이 요런 아이템들인가요? 네.
네, 지금 저희가 쿨 실크를 사용해서 실크는 이렇게 사틴 블라우스 이렇게 생각하시겠지만 이런 샌드 베이지 쪽으로 좀 가다 보면 지금 플리츠를 잡은 이런 top과 팬츠 이렇게 같이 보실 수 있어요.
음. 샌드 베이지. 아우, 근데 무게감이 정말 없다.
너무 가볍죠?
너무, 그러니까 달라붙지도 않을 것 같고, 어.
예, 절대요. 이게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렇게?
이 컬러가 사람을 되게 고급스럽게도 하지만 되게 건강해 보이는 컬러야, 얘가.
들어. 음. 음, 음. 음, 맨살에.
맨 살에다가 입으면 체형 색깔이 예뻐 보인다고 얘기해야 되나?
응.
그런 컬러고, 나는 여기에다가 이사님 입은 조끼 있잖아.
네네. 어.
이게 블랙하고 sand beige? Sand beige는 뭐, 뭔 색깔이야? 모래 색깔이야?
야, 모래 색깔이야.
<laughs> 이거 이렇게 입으니까 어때?
응. 아, 너무 괜찮죠?
어.
이게 검정과 검정의 믹스 매치보다 이런 것들도 되게 좋다.
어.
그리고 오늘 머리 컬러랑 너무 잘 어울려.
나 이렇게 입으니까.
오늘 브라운과 베이지가.
어. 나 힘 좀 줘봤어, 오늘.
<laughs> 그래서 요렇게 연출도 더 가능하겠네요.
<laughs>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 소재 자체가 이렇게 crease 가공이 되면서 몸매 커버까지, 체형 커버까지 되는 거지.
어. 음.
봐봐요.
이건, 어, 아니, 가볍고 비치지도 않고, 이거는 뭐 사이즈 구애 없이 너무 좋을 것 같아.
이렇게 쫙쫙 늘어난다고. 짝짝 늘어나. 없어요? 음.
난 이거를 한번 꼭 입고 싶더라. 진짜, 야, 어떻게 이러지? 어?
입어봐야겠다. 아니, 입어보고 오세요.
이게. <laughs> 그, 기다려봐요.
어, 이, 입어보고 오세요.
어머, 입고 나왔어, 입고 나왔어. 어때요?
<laughs> 어때?
어때, 어때? 안 입은 세상 너무 예뻐.
<gasps> 이거 세상 편해.
어, 그치.
입고 자도 돼. 나 이거 이렇게만 입으니까 너무 안 꾸민 것 같아갖고 내가 살짝 여기다가 깔롱 한번 <laughs> 부려봤는데 이, 어, 그러니까 어, 요즘에 또 이렇게 많이들 한대.
어. 네. 어, 어. 어, 그러니까 꾸안꾸? <laughs> 꾸안꾸.
이 머플러를 데님 같은 거에다 입고, 어, 그러니까 뭐 스커트를 하나 덧입은 듯한 느낌도 되게 주면서, 그러니까 이게 좀 안정감이 있네.
응.
또 이렇게 하니까 좀 나름 멋있고, 여기 저는 여기에다가 그냥 이런 심플하게 하나 툭 이렇게 걸쳤지.
응. 응. 너무 멋있어. 근데 그거 어떻게? 그치, 이런 거. 응.
얘가 연결감이 이렇게 또 있는 거야.
이렇게 딱 떨어뜨려도 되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진짜 여행들 많이 가시잖아요.
맞다.
뭐 티셔츠 이렇게 하면 구겨져. 근데 이거는 구겨도 아무렇지도 않아.
응.
차지 안 하고.
저는 이사님 솔직하게 얘기해서 이 컬러 두 컬러 다 저는, 어, 저는 입고 싶어요.
네. 사시는 걸로 해요. 음.
어, 그 다 입으실 것 같아.
네, 다 사시는 걸로 하죠.
점주님들도 다 입으시고.
우리 고객님들이 너무 좋아하시겠죠.
그렇지, 너무 좋아할 아이템이기는 해요, 요게.
보시면 진짜 너무 가볍고 뭐, 뭐 체온 커버 다 됐어요.
예. 그리고 너무 시원해요.
음.
어, 어.
그럼요. 이게 키포인트지. 또 여기에 우리가 키포인트가 뭐냐? 세실리아 반센이라는 이런 로맨틱하고 feminine의 강자가 있어요. 북유럽 브랜드예요. 북유럽 브랜드 이게 완전 핫해요, 요즘에.
음, 음, 음,
이런 여성스러움의 극을 달해요. 근데 그게 또 하나의 트렌드로 왔기 때문에 지금 저희도 이거를 오간자 소재로 이런 자켓과 이런 top과 스커트 시리즈를 보여드릴 건데, 이거는 조금 이따 좀 예쁘게 스타일링 팁을 제안해 주신다고 들었어요?
음. 기대를 해보셔도 되는 게 뭐냐면, 저희가 접해보지 못한 아이템과 접해보지 못한 소재일걸요.
기대돼. 음.
이거는 다양한 연출 looking이 좀 나올 거예요. 아마 기대 조금, 어, 기대해 줘.
궁금하다. 기대돼요.
<laughs> 기대해봐 주세요.
기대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레드 포인트가 되면서 이렇게 핸드 프린팅 되어 있는 아이템들과 같이 믹스 매치 되는 스타일이고요. 이제 이렇게 되면서 좀 on time에서 입을 수 있는 hangering을 제안드리고 있습니다. 근데 팀장님, 음, 제가 궁금한 또 다른 스타일링 팁을 또 제안 부탁드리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이 코디는 저희가 기획했을 때부터 이 코디를 하긴 했어요. 요즘에 에스에스의 트렌드는 이렇게 시스루 소재의 오간자나 시폰이나 이런 것들이 유행이긴 한데, 이런 오간자의 이런 빵 스커트와 그 다음에 이렇게 레이스 처리가 되어 있는 이런 스커트를 match up한 시리즈를 만들어 보긴 했어요. 어떠세요?
전 처음인 것 같아요. 제시.
그쵸?
예.
우리가 항상 이렇게 린넨 자켓이든 폴리 자켓이든 이런 solid로 다 우리를 가릴 수 있는 건데, 좀 전에 얘기한 세실리아 반센 그런 feminine한 브랜드가 핫 트렌드로 떠오르면서 좀 더 여성스럽게 연출할 수 있는 on time에 입을 수 있는 옷이에요.
예, 예. 예. 되게 로맨틱하다, 근데.
네. 그쵸?
예.
그래서 지금 보면 이게 원피스처럼도 연출될 수 있거든요. top도 이렇게 되어 있고, 또 반전은 뭐냐면 이 스커트가 두 가지예요.
어머.
지금 보시면 top만 봐봐요. top 봐서 이렇게 그냥 한 세트인 줄 아셨잖아. 근데 스커트가 우리가 두 개를 줬어. 그러면은 이게 좀 또 다른 looking이 제안된다?
근데 이게 또 반전이네.
어.
이렇게 입어도 원피스 입은 듯한 looking도 제안이 되는데, 어, 나 요것도 너무 귀여운데, 이렇게 입어도?
네. 네. 너무 괜찮죠?
어.
여기 top도 저희가 이렇게 좀 전에 나온 화이트 블랙 믹스된 것처럼 top을 탈부착 될 수 있게 할 거예요. 그래서 요거 하나만도 또 다른 것들이랑 더 섹시하게 연출하실 수도 있지만 요거에 탈부착은 가능하다.
아. 아. 어, 아니.
그렇게. 그리고 또 다른 걸 뭐 입힐 수 있어요?
그, 왜, 저는 여기에다가 이 스커트를 빼고 그냥 블랙 레깅스.
음. 예. 네. 네네.
어, 블랙 레깅스를 입고, 어, 어, 그렇지.
어어어어어. 우리 그 애슬레저 레깅스.
그 레깅스를 입고, 이게 사실은 원피스로도, 미니 원피스로도 입을 수 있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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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네. 그쵸. 로브도 입을 수 있고 아우터로도 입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원피스로도 연출이 되죠.
이, 저는 그래서, 저는 이 제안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요, 요런 느낌?
네, 요런 느낌도 할 수 있지만 그 레깅스랑 입었을 때는 이게 없어지겠네요.
음, 음, 음. 어, 그렇죠.
그쵸?
어.
이게 없어지면서 레깅스가, 오, 이거 너무 괜찮죠?
그렇죠. 어, 어.
어머, 트렌디하지 않습니까?
저는, 예. 이게 안정감도 있으면서, 어, 저는 이 스커트 소재나 비치는 이 주머니 이런 디테일이 접해보지 못한 아이템이긴 한데, 예.
네. 그쵸. 요즘 새롭게 트렌드로 부각되고 있어서.
그렇다고 너무 힘든 아이템도 아니야, 이게.
아우, 그럼요.
어, 근데 소재에서 주는 되게 견고함까지 느껴져, 나 저는.
음, 음, 맞아요.
어, 솔직하게 얘기를 해서.
맞아요.
어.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이렇게 웨어러블하게 제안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온타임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쿨실크의 고급스러운 소재로 더 가볍고 시원하게, 거기에 실용성까지 챙긴 아이템들로 좀 준비해 보았습니다. 일상 속의 상쾌한 분위기와 가벼운 에너지를 더해줄 여름 스타일링, 이번 기회에 꼭 만나보세요. 여러분, 좋아요, 알림 설정, 알림 설정 중요하거든요.
구독, 알림 설정. 응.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